청취자님을 위해 보내주신 자료 오늘 함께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 자료는 사랑은 과연 노력으로 가능한가? 라는 되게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심지어 저자는 그 노력이 어쩌면 좀 위험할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말하는데요. 그 이유가 뭔지 한번 그 논리를 차근차근 따라가 보죠.
네, 아주 흥미로운 텍스트입니다. 이게 예수 안에서의 사랑이라는 신학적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 단순히 사랑하라 이렇게 명령하는 데서 그치지 않아요.
아, 그런가요?
네, 대신에 뭐 쓴물과 단물, 그리고 친부모와 계모 같은 듣기만 해도 궁금해지는 비유들을 통해서 사랑의 본질이 뭐냐 이걸 파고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목표는 이 텍스트가 제시하는 저절로 되는 사랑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저절로 되는 사랑이라니. 와, 굉장히 솔깃한데요? 그럼 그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살펴보죠. 자료는 온전한 사랑을 하려면 먼저 깨끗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네.
이게 그냥 뭐 착하게 살아라, 죄 짓지 말아라 이런 도덕적인 이야기 같지는 않아요.
맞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깨끗함은 순결함이나 도덕성이라기보다는 완전한 집중에 훨씬 가깝습니다.
완전한 집중이요.
네, 텍스트가 남녀 관계를 예로 드는 게 아주 직설적이에요. 몸은 연인과 함께 있는데 마음속으로는 다른 사람을 그리고 있다면 그건 진짜 사랑의 교제가 아니라는 거죠. 마음이 다른 곳에 가 있는 상태, 바로 그게 더러운 상태라는 겁니다.
아, 그런 의미군요. 그러니까 사랑에도 일종의 어떤 주파수가 있다는 말이네요.
그렇죠.
다른 잡음이 섞여 있으면, 그러니까 마음이 세상 걱정이나 다른 욕심에 가 있으면 사랑의 대상과 온전한 교감이 아예 불가능하다는 거죠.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이 논리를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로 그대로 가져옵니다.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는데 그 마음과 뜻이 세상의 것들에 빼앗겨 있다면 신령한 교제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세상의 것들을 우상이라고 표현하더군요.
네, 텍스트는 그걸 우상이라고 부르죠. 우상이 마음에 들어서는 순간 진리로부터 멀어지게 된다고 경고하고요.
흠이 없어야 한다는 말도 비슷한 맥락이겠네요, 그러면.
맞습니다.
요한복음 15장을 인용하면서 열매를 맺는 가지는 하나님이 더 깨끗하게 만드신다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결국 깨끗해야만 열매, 즉 사랑의 결과물을 맺을 수 있다는 논리로 쭉 이어지네요.
네, 그리고 이 모든 조건, 그러니까 깨끗함과 흠 없음이 과연 어디서 오는가? 그 답으로 예수 안에 거하는 것을 제시합니다.
아,
근데 이게 선택지가 아니에요. 텍스트는 아주 단호합니다.
어떻게 말하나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는 구절을 인용하면서 예수 밖은 그냥 다른 옵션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옵션이 아니면 뭔가요?
응답도 축복도 없는 상태라고 그냥 못을 박아요. 그 결과는 죄의 종이 되는 것뿐이다. 타협의 여지를 전혀 남겨두지 않습니다.
와, 정말 단호하네요. 이렇게 깨끗한 상태, 예수 안에 있는 상태가 전제 조건이라는 건 알겠습니다.
근데 여전히 이게 좀 추상적으로 들리거든요.
그렇죠. 아마 저자도 그걸 의식했는지 여기서부터 아주 구체적이고 강력한 비유들을 통해 이 개념을 피부에 와닿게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비유가 바로 구약 성경에 나오는 마라의 쓴물 이야기죠.
아, 그 이야기, 네. 그때 모세가 나뭇가지 하나를 물에 던지니까 쓴물이 마실 수 있는 단물로 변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그냥 아, 기적이구나 하고 넘어갔는데 이 텍스트는 이걸 아주 흥미롭게 해석하네요.
어떻게 해석하죠?
쓴물이 바로 예수 밖에서 세상에 주는 물이라고요. 현대적인 의미에서 이 쓴물은 뭘까요? 어쩌면 번아웃일 수도 있고 끝없는 경쟁에서 오는 피로감이나 관계에서 오는 상처일 수도 있겠네요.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죠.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그 나뭇가지.
네, 그 쓴물을 단물로 바꾼 나뭇가지가 바로 예수를 상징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로 만들어진 단물이 예수 안에 있는 사랑의 물이라는 거죠.
아하.
여기서 핵심은 쓴물이 저절로 단물로 바뀌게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 나뭇가지를 던져넣는 사랑의 수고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한다는 겁니다.
다음 비유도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선지자 엘리야 이야기인데요.
네, 엘리야.
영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완전히 탈진해서 그냥 죽게 해달라고 쓰러져 있던 엘리야에게 천사가 나타나잖아요.
네, 로뎀나무 아래서.
그때 준 것이 무슨 화려한 만찬이 아니라 고작 떡과 물이었다는 점이 되게 의미심장하게 다가오네요.
그렇죠. 가장 기본적인 것이죠. 그리고 이 텍스트는 그 떡과 물이 상징하는 것이 바로 진리와 하나님의 뜻이라고 명확히 말합니다.
아, 그게 진리와 뜻이었군요.
네, 즉 엘리야를 다시 일으켜 세운 것은 그냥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다시 확인하는 영적인 경험이었다는 겁니다.
죽고 싶을 만큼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본질을 깨달으면 다시 나아갈 힘을 얻는다는 메시지군요.
바로 그겁니다.
마지막 비유는 우리에게도 아주 익숙한 모래 위의 집과 반석 위의 집 이야기입니다.
네, 유명한 비유죠.
비바람이 몰아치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무너지지만 반석 위에 지은 집은 굳건하다는 이 텍스트는 이 비유를 현대인의 상태를 진단하는 도구로 사용하더군요.
네, 여기서 굉장히 날카로운 진단을 내립니다. 많은 현대인들이 부모나 세상으로부터 온전한 사랑을 받지 못해서 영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불구자와 같은 상태에 놓여 있다고 말해요.
네. 와, 표현이 강하네요.
네, 이들은 마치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처럼 위태로운 상태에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들이 치유받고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건강한 사람이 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경험하는 것뿐이라고 주장합니다.
그게 뭔가요? 자, 이제 이 자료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서 나온 모든 개념을 하나로 모으는 어쩌면 가장 강렬하고 좀 논쟁적일 수도 있는 비유인데요. 바로 친부모의 사랑과 서모, 계모의 사랑입니다.
네, 저자는 여기서 사랑의 두 가지 종류를 아주 극명하게 대비시킵니다.
먼저 서모와 계모의 사랑은 노력해서 하는 사랑이라고 정의해요.
노력해서 하는 사랑.
네, 의무감, 책임감 혹은 어떤 보상을 바라는 마음에서 나오는 행위적인 사랑이죠. 반면 친부모의 사랑은 노력하는 사랑이 아니라 그냥 되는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그냥 되는 사랑이요?
그 존재 자체에서 너무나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잠시만요. 그럼 이 논리대로라면 제가 아무리 사랑해야지 굳게 결심하고 노력해도 제 영적인 상태가 예수 밖에 있으면 그건 전부 가짜 사랑, 계모의 사랑에 불과하다는 말이 되는 건가요?
네.
굉장히 단호하고 무서운 주장인데요.
무섭게 들릴 수 있죠. 그리고 저자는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듭니다.
아,
이 두 가지 사랑을 예수 안과 예수 밖에라는 영적 상태에 정확히 일치시켜요. 예수 안에 거하는 상태가 되면 친부모처럼 사랑이 저절로 흘러나오고 예수 밖에 있는 시간에는 아무리 애를 써도 결국 의무적인 사랑, 행위적인 사랑에 그치고 만다는 겁니다.
네. 정말 강렬한 비유네요. 근데 한편으로는 노력하는 사랑, 예를 들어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자녀를 위해 모든 걸 바치는 입양 부모의 사랑이라든지 의무감에서 시작되었지만 평생을 이어지는 헌신 같은 것들을 너무 폄하하는 것처럼 들릴 위험도 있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이 텍스트의 의도는 노력 자체를 비난하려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럼 뭘까요?
그보다는 사랑의 근원이 어디냐고 묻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 사랑의 동력이 내 의지, 내 결심, 내 노력에서 나오는가?
아,
아니면 내 존재가 어떤 상태에 머무름으로써 그 상태로부터 사랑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가?
그 차이군요.
네. 저자는 후자만이 진짜라고 주장하는 거죠. 그리고 그 주장을 자신의 삶을 통해 아주 처절하게 증명합니다.
바로 그 지점이죠. 저자가 자신의 11년간의 목회 활동을 돌아보면서 통렬하게 회개하는 고백이 나오는데 이 부분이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네, 저자는 자신이 그동안 해왔던 모든 사역이 영혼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친부모의 마음이 아니라 이를 통해 하나님께 충성하려 했던 계모의 행위였다고 고백합니다.
아니라 아,
교회를 성장시키고 여러 프로그램을 만들고 바쁘게 뛰어다녔지만 그 모든 것이 사실은 영혼 자체에 대한 사랑이 아니라 사역이라는 일에 대한 열심이었다는 거죠.
물질적 어려움과 환경에 시달리면서 처음에 순수한 사랑을 모두 잃어버렸다고요?
맞습니다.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었다는 깨달음을 얻었다는 고백이 그래서 더 아프게 다가옵니다.
그렇죠. 그동안은 교회를 키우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고 본질이었다는 깨달음.
그리고 이제는 어떤 핍박이나 환난이 와도 그 사랑의 십자가를 지겠다고 다짐하는 부분에서 이 텍스트의 진정성이 느껴졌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비유는 그야말로 화룡정정입니다.
어떤 비유죠?
영적인 자녀는 복음을 통해 마치 어머니가 아이를 낳는 것과 같은 해산의 수고를 통해 낳아야만 비로소 진짜 내 자식이 된다는 겁니다.
와,
돈으로 데려온 양자가 아니라 내 살과 피를 찢는 고풍을 통해 낳은 자녀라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행위적인 사랑과 본질적인 사랑의 차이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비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자료를 관통하는 하나의 실을 발견하게 되네요. 결국 사랑을 하는 것, 즉 doing이 아니라 사랑이 흘러나오는 존재, being이 되어야 한다는 것.
네.
사랑의 주체가 나의 노력에서 예수 안에 거하는 상태 그 자체로 바뀌어야 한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는 나뭇가지, 엘리야에게 본질적인 힘을 준 떡과 물, 그리고 노력하는 계모가 아닌 그냥 사랑하는 친부모.
아, 이 모든 비유와 고백이 결국 그 하나의 지점을 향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근원에 연결될 때 터져나오는 것이라는 메시지죠.
물론 이 텍스트는 신앙적인 맥락에서 쓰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의 삶에 적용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청취자님의 삶에서 의무감이나 노력으로 혹은 이게 옳은 일이니까 라는 생각으로 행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냥 당신이라는 존재 자체에서 너무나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행동이나 마음도 있겠죠. 그 둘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그리고 그 둘 중 어느 것이 궁극적으로 더 진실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고 있다고 느끼십니까?